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오월 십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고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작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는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는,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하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 사람은 능력만, 능력만큼 응답한다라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능력이 적은 자는 적게 응답하고 많은 자는 많이 응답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것은 마음이, 마음의 문제랑은 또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모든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잖아요. 하지만 능력 많은 부모님은 자식에게 더 많은 것들을 해줄 수 있고 자식을 정말 사랑하지만 똑같이 능력이 부족한 부모는 어, 적게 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이 한나는 기도하고 있었고 그 기도가 기적적으로 응답되어서 아들을 얻게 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아들이 장차 이 영적인 어둠에 갇혀있는 이스라엘을 깨우는 영적인 어두운 곳에 불을 비추어내는 사무엘이 됩니다. 오늘 짧은 본문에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과 자세, 이 기도의 태도들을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이 기도응답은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한나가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한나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마음에 즐거워했습니다. 존재가 있다는 걸 믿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한나는 여호와, 한나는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신다라고 말했습니다. 매우 독특한 표현인데요. 제가 삼 절의 말씀, 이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재해석했습니다. 너희는 교만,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어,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어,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어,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신다. 저 여러분의 모든 행동을 우리 하나님이 저울에 달아보시는 하나님, 표현 참 멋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행동을 조심해야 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여호와는 우리의 인생 이 주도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육 절 칠 절인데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오늘 이 제목처럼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왜 한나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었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이 지식의 하나님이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달아보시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여러분 저울에 이 달아보시는 하나님, 이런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모든 것을 저울에 달아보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독특한 표현을 한나는 쓰면서 한나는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했기에 응답받았다는 것을 성경은 의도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저울에 달렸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기도 한번 올려드려서 한나와 같은 놀라운 기도 응답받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